나눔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편 96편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찬양으로 초대하는 말씀입니다. 찬양의 대상은 우리의 왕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도 노래하면서 살고 있죠. 그러나 성도는 세상 사람과는 달리 노래가 아닌 찬양해야 할 이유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와 언약 관계를 맺어 주셨기 때문이지요. 그분은 우리의 구원자시요, 우리의 왕이시요, 우리의 남편이 되시고 우리의 목자가 되시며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성도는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이런 특별한 은혜를 받아 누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표지와 특권 중 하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그 구원을 날마다 전파하라. 그의 기이한 행적을 선포하라. 우리가 노래할 대상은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노래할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실을 노래하는 일은 곧 사람들 가운데서, 세상 가운데서 여호와를 자랑하고 높이는 일이 됩니다. 세상 가운데서 여호와를 선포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면 새 노래는 무엇입니까? 무엇을 새 노래라 말하는 것입니까? 이전에 부르던 노래와는 다른 곡조, 다른 가사로 노래하면 새 노래가 되는 것입니까? 만일 그런 것이라면 이전에 불렀던 모든 노래들은 모두 빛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새 노래는 세상이 부르던 노래와 다른 노래입니다. 이전에는 세상의 노래를 불렀지만 이제 하늘의 노래를 부르고, 이전에는 사람을 노래했지만 이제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얼마나 많은 노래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까? 그러나 세상이 노래하는 것들이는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인간의 노래들입니다. 만나고 사랑하고 헤어지고 하는 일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기쁨과 슬픔들을, 그것이 내용의 주류를 이루고 있지 않습니까? 새 노래는 그런 노래들과 분명하게 구별되는 노래입니다. 노래의 대상이 사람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요 예수 그리스도요 십자가입니다. 노래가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입니다. 노래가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고 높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 새 노래는 거듭난 영혼들만 부를 수 있는 노래입니다. 아무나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아니라는 것이죠. 새 노래는 주께 은혜를 입어 그 영혼 안에 억누를 수 없는 감격이 있는 자들만이 부를 수 있는 노래입니다. 계시록 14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타나죠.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새 노래를 부르는 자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새 생명을 받지 아니하는 자, 거듭나지 아니하는 자들은 결코 새 노래를 부를 수가 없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구원주로 만난 자들만이 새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 세상은 자기들이 발디디고 사는 땅과 우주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거듭난 자들은 창세기 1장의 하나님이 바로 나를 지으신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임을 확인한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새 노래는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노래입니다. 그 속에서 그분을 향한 경외와 감탄과 존경과 높임이 담깁니다. 그래서 새 노래의 내용은 언제나 그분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기이한 일들이 됩니다. 새 노래는 창조주 하나님의 존귀와 위엄을 찬양할 뿐만 아니라 구원주 하나님의 능력과 아름다움을 찬양합니다. 새 노래를 구원받지 아니한 자들이 따라 부를 수 없는 이유는 아주 명확하지요. 그들은 구원의 경험이 없으니 구원의 감격도 없기 때문입니다. 새 노래는 구원받은 자의 영혼 깊은 곳에서 구원의 감격을 아는 자들의 영혼의 샘 속에서 터져나오는 감사와 감격의 탄성입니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존귀와 위엄이 그분의 임재 가운데 있다 말씀하고 있죠. 찬양하는 자의 심령은 언제나 그분의 임재를 바라보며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그 앞에서 찬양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분의 임재 앞에 설 때에 그분의 존귀와 위엄이 우리의 입술을 자연스럽게 열게 합니다. 찬양하는 자는 그분의 성소에 거하는 자입니다. 찬양하는 자는 성소를 찾고 성소에 거하고 성소에 머무릅니다. 예배자가 선 그 자리, 성소에서 하나님은 자신의 능력과 아름다움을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세상 사람들도 아름다운 것들을 보면 감탄하며 노래를 부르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자리에는 세상의 아름다움과 비교할 수 없는 진정한 아름다움이 그곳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예배의 자리는 언제나 노래할 이유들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의 영성이 찬양할 이유들로 충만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자리가 이런 충만한 은혜들이 입혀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 노래는 거듭난 자들이 부르지만, 거듭난 자들만이 부르지만 실상 그 노래는 우리끼리만 부를 수 없는 노래입니다. 새 노래는 하나님을 향한 자랑과 선포이기에 그 자랑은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과 사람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 이불 속에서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세상을 향해 외치는 노래가 되어야 합니다. 모든 세상과 만민들이 그분의 피조물들이기에 그들은 새 노래를 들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성도는 새 노래를 불러야 할 이유가 있는 자들이고 세상은 이 노래를 들어야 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는 찬양하지 않는 자나 찬양하는 자나 모두 그분이 이 땅을 다스리시는 심판주가 되심을 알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을 지으신 창조주께서 심판주로 임하시게 될 때에 피조물들은 각각 어떻게 반응하게 될까요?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밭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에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자랑하고 높이던 자들은 심판주의 임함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창조주를 외면하고 하나님을 무시한 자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땅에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대상에서 예외일 수 있는 피조물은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땅도 바다도 거기 가득한 것들도 밭과 숲의 모든 나무들도 창조주 여호와를, 그 하나님을 즐거워해야 할 마땅한 이유가 있는 존재들입니다. 온 땅이 여호와를 향해 찬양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산과 바다 거기 가득한 것들이 모두 여호와를 찬양하는 그 순간을 향하여 우리는 그분을 자랑하고 그분을 높이고 노래하며 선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온 땅과 온 우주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